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laughs> 아, 저는 운동 삼아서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아, 근데 인제 12월이고 그래서 그런지 조금 쌀쌀하긴 해도 쾌청합니다. 오늘 일기예보는 남부지방이 글쎄요? 이거 흐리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아닌데 하루 종일 흐리다라고 그렇게 일기예보는 나왔으나 지금 호수공원에서 바라본 하늘의 모습은 나쁘지 않아요. 와, 양털 구름이 빽빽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새들 보이시죠? 아, 저 새가요. 다양한 새들이 있는데 큰 새도 있고 작은 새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청둥오리 같아요. 저기 이렇게 물살을 만드는 것은 오리입니다. <laughs> 오리가 첨벙첨벙거리면서 가운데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은 이 청둥오리 베이비를 저 오른편에서 봤거든요. 아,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미정이님은 또 오셨네요. 아, 저기 청둥오리들 같은데 첨벙첨벙하고 있어가지고, 왜냐면은 얘네들의 존재를 뭘로 볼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저 물살이요, 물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회오리 만드는 물살이, 와우, 오리, 오리. <laughs> 또 끼릭끼릭 거리면서 이 소리가 또 나요. 아우, 정말 너무 귀여워요, 베이비들. 아, 산책하는 분도 있고, 베이비들, 강아지 베이비들, 쟤네들 또 예쁘게 옷을 입혀놨네요. <laughs> 운동 좀 하셔야 되겠다, 저 양반은. 아, 여자들이 이렇게 막 그냥 기모 바지에다가 패딩만 입고 있으면 너무 뚱뚱해 보여요. <laughs> 그럼 너는 어떠니? 라고 하면 저는 지금 요렇게 입고 있어요. 자, 이제 맛있게 이제 커피를 마셨고 오랜만에 또 백다방 사장님하고 얘기 좀 하다가 그리고 이제 가요. 백다방 제가 자주 가는 데는 저기거든요. 메가 커피 있죠? 노란 커피. 거기는 딸하고 엄마하고 운영하고 이쪽에는 연세가 좀 많으신데 백다방 거기에도 좀 연세가 많으신데 이뻐졌어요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해서 기분 되게 좋았어요. <laughs> 쟤는 <laughs> 귀엽다.
아주 행복합니다. 아, 왜냐면요, 정말 젠 뷔페 집 해가지고 1인분이 아니라 2인분을 어제 먹고 나서는 살이 쪘어요. 많이 쪘어요. 정말. 아, 진짜 쇼츠 찍었는데 턱이 두 턱이. 아유, 정말 내가 정말 미쳤지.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 돼지가 됐어요. 아, 정말. 그래서 50분 거리를 걸어요. 왜냐면은 걸어야 돼요. <laughs> 안 걸으면 안 돼요. 쟤도 너무 운동 잘한다. <laughs> 아, 걸어요. 파워워킹해요. 끼룩끼룩 또 하네. 저 베이비들 끼룩. 저는 지금 이렇게 입고 있어요. <laughs> 아, 귀여워. 아, 여기서 천둥오리 베이비를 봐가지고, 아하, 저기 가운데에서 엄마랑 아빠랑 살고 있는 것 같고, 이 베이비들이 철딱선이 없어갖고 요 가로까지 왔었거든요. 지금 사라졌어요. 천둥오리 베이비들. 베이비들. 귀여운 애들 두 마리 봤는데, 올 때 봤는데 지금은 없어요. 연꽃잎인데 그 연꽃잎들이 다 죽고 이제 씨방만 많이 남아있나 봐요. 와, 쌀쌀합니다. 오늘 날씨 흐리다라고 얘기했거든요. 흐리다. 흐리다라고 얘기했는데 글쎄요, 흐린 거 맞아요? 제가 볼 때 아무리 봐도 흐린 것 같지 않은데. 아, 약간 흐려요. 약간 흐려요. 우리 천둥오리 베이비 어디 갔나? 아, 곳에 사라졌네. 응. 아, 얘네들 너무 귀여웠어요. 여기서 찍었는데 여기서 두 마리가 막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너무 귀여웠어요. 와, 저는 호수 보면 즐겁습니다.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면은 다이아몬드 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조금 속도를 내고 있어요. 여기 단풍 이뻐요. 단풍 이쁜 거 보이시죠? 자, 이제 이걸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단풍이 곱고 이뻐가지고. 보이시죠? 아, 여기도 큼지막한 다이소가 있네요. 큼지막한 다이소. 처음 봤는데? 자, 바스락거리는 소리 좋아해요, 제가. 아, <laughs> 길이 있는데 길보다는 이 바스락거리는 이 소리를 좋아해요. 아, 소리가 없어져 버렸네. 들리시죠? 바스락거리는 소리. 아, 추워가지고 레깅스 입고, 추워가지고 뽀글이 청자켓 입고 이러고 이제 이렇게 걸어가요. 즐겁습니다. <gasps> 이거 흙바닥 이게 뭐지? 오, 이 흙바닥은 회색?
자, 이렇게 생겼어. 산이 있고요. 이렇게 병원 건물이 있고. 확실히 햇살이 없어져서 그런지 춥긴 춥네요. 자, 저는 이제 옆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laughs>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옆을 보고 계신 거예요. 제가 손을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정면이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옆으로 살짝 틀었어요. 보세요, 호수를. 아, 정말 열심히 뛰는 예쁜 예쁜 아가씨가 한 명 있네요. 아, 정말. 와우. <laughs> 이 뿌리 봐요, 뿌리. 와, 진짜 이거 조금 흙을 좀 덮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얘네들 너무 뿌리가 튀어나왔어요. 동맥정맥 같아요. 아, 잔잔히 흐르는 햇살 보세요. <laughs> 구독했으니 왔죠. 이랬어. 아우, 정말 애들 다 떠났는데 그대만 남았어. 내가 다 차단시켜가지고 다 떠나게 했는데. <laughs> 새로운 친구들로 물갈이 하려고요. <laughs> 그래서 그 유튜브 그거 올리는 시간대도 내가 혼란을 줬는데요. 보통 9시에 하는데 저는 6시에 2개 올리고 7시에 2개 올리고 8시에 2개 올리고 예약 버튼이 있어서 가능해요. <laughs> 아, 물갈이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구독자들이 안 늘어요. 고정 그 멤버들만 꽉 쥐고 있나 봐요. 새로운 애들로 들어와서 조금 토크도 좀 하고 이래야 되는데. <laughs> 아쉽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새로운 친구들 많이 좀 들어와서 즐겁게 함께 더불어서 잘 살아보세요 했으면 좋겠어요. 와, 구름이 마음에 들어요. 구름이가 마음에 들어. 아, 왜, 아, 쟤네들 왜 쓰는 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파워워킹 또 해야 되나? <laughs> 파워워킹 달려야 되나? 아, 진짜. <laughs> 저 차들 지금 멈추고 있잖아요. 그렇죠? 왼쪽 차선 있었죠? 아직 신호 안 바뀌었어? 어머, 안 돼? <laughs> 아, 재밌어. 파란불이다, 파란불이다. 25, 25, 25. 오! 뛰어야지, 뛰어야지. 21, 21, 21. 19, 19, 19, 19. 17, 15. 차들 봐. <laughs> 저 여자 핸드폰 들고 왜 저러고 다니냐 이럴 거예요. <laughs> 성공. 잘 왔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딱 좋아. 아, 이거 물결 치는 것 좀 보세요. 와, 예쁘죠? 와, 단풍 너무 이뻐요. 아, 그래도 다행히 여기 햇살이 들어서 따뜻해요. <laughs> 아, 너무 이쁘다. 아, 이쁘다, 이쁘다. 아, 예뻐. 빨간 나무 예뻐요. 아, 노란색, 빨간색, 으아, 너무 이뻐요. 그리고 보여드려야 되겠다. 유튜브 방송하면서 동백꽃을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맞죠? 좀 기다려봐요. 한참 가야 동백꽃을 볼 수 있어요. 동백꽃은 12월부터 4월까지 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피기 시작해서 언제까지 피냐라고 하면은 내년 4월 달까지 동백꽃이 핍니다. 와우. 아, 따뜻해. 완전 따뜻해. 즐거워요. 짱 즐거워요. 애들이 짱짱 하는데 왜 짱짱 했는지 알 것 같아요. 기분이 되게 좋아요. 기분이가 좋아요. 이러죠? 기분이 이해해야 되는데 기분이가 좋아요? 뭐 이러면서 즐겁습니다. 왜 즐겁냐면, 아, 정말 뷔페집에 가면 1인분 딱 먹어야 되는데 오버해서 1인분이 아니라 2인분을 먹고 나와요. 그러면 이제는 과체중이 되는 거죠. <gasps> 과체중이 되면은 또 막 살이 찌죠. 턱이 두 턱이 나와요. <laughs> 그러므로 제가 걷지 않을 수 없어요. 50분 걷고 50분 걷고, 아, 진짜 100분, 100분을 걸어요. 그래야 1kg를 뺄 수 있어요. 그렇게 됐어요. 왜 해야 되냐라고 하면 지켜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해야 돼요. 근데 무엇보다도 제 건강을 위해서 해야 돼요. 와. 아, 여기 지날 때마다, 아, 낙지 전문점, 샤브샤브집 이렇게 눈여겨봅니다. 낙지하고 샤브샤브. 아, 잘 봐요. 빨간불이죠. 파란불이면 알려주세요. 우리 미정님이 알려주세요. 미정이님이 알려주세요. 나는 지금 앞을 보고 있어요. <laughs> 앞을 보고 있다고요. 자, 보세요. 파란불 되면 파란불 됐다고 말해줘야 돼요. 가는 길엔 유튜브로 쓰고 올 때는 틱톡으로 했어요. 틱토커로 했어요. 아, 정말. <gasps> 이렇게 신호가 길어요. 어우, 너무 너무 짜증나요. 신호가 너무 긴데. 언제 바뀌어요? 아, 진짜 너무 길다.
왜 이렇게 오랫동안 잡아요, 여기를. 아, 진짜. 아, 됐어요. 1, 2, 3, 4. 아, 신나, 신나. <laughs> 20, 19. 아, 빨리 걸으셔야 되겠다. 와. <laughs> 오, 여기 우체국도 있네요. 여기 쌀쌀해서 어느 길로만 걷느냐라고 하면은 이제 이 도로변으로 해서 쫙 갈 거예요. 쫙. 와. 그래서 아무튼 뷔페 집에 가거나 이러면은 워낙에 또 맛있게 하니까 칼로리 계산 안 하고 막 먹다 보면은 다음날 되면은 라면 먹고 다음날 얼굴이 부은 것처럼 빵빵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칼로리를 빼야 될 거 아니에요. 먹은 거를. 아, 진짜 쉽지 않아요. 전을 좋아하니까 또 게다가 전을 좋아해요. 기름기 나는 거. 전도 한 5조각 먹었고 흑임자죽도 2그릇 먹었고 밥 먹고 국 먹고 고기 먹고 생선 먹고, 아, 정말 후회스럽지만 그래도 요 맛에 하는 거예요. 어떤 맛이냐라고 하면 운동하는 맛. 그 칼바람인데 제가 비염기가 있는데 그 칼바람이 주는 시원함이 있어요. 그래서 찬 공기가 재채기를 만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초기 비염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배도라지 차 마시고 그리고 용각산 허브맛 캔디를 먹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계절의 순환, 계절의 바뀜을 온몸으로다가 느끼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아무튼 예뻐졌다라는 얘기를, 살은 쪘음에도 <laughs> 예뻐졌다는 얘기를 우리 또 사장님이 해주셔가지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 유튜버도 잘 되고 틱톡도 잘 되고 그래서 재밌어요? 막 이러면서 수다 떨다가 왔네요. 와, 와우. 진짜 진짜 조경을 잘 해놓으셨어. 아, 진짜 이분 장인이세요? 이거 깎아놓은 것 좀 보세요, 이거. <gasps> 이 큰 거를 조경 가위로다가 이걸 싹둑싹둑 잘랐을 거 아니에요? 아름답습니다. 불났어요? 아, 불이 안 난 게 아니고 저 뭐 하는 거야? 깜짝 놀랐네. 아, 도로 지금 공사, 노면을 이렇게 다 지금 새로 세팅을 하는 것 같아요. 기분 좋습니다. 와, 지금 공사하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수고가 많으세요. 보이시죠? 애쓰시네. 아, 파란불이지만 조금 쉬었다 가야 되겠어요. 아, 6번, 5번, 4번, 3번, 2번, 1번, 땡! <laughs> 와우. 차 오는가 잘 보시고, 차 안 오니까 살짝 여기까지는 가줘야 돼요. 와, 저기 랜드마크가 있죠? 랜드마크. 호텔을 얘기합니다. 아, 좋아요. 딱 좋아요. 와, 지금 몇 시일까요? 12시 아직 안 됐죠? 걸으면 이제 12시가 될 것 같고. 아, 좋아, 좋아. 아, 와우. 아우, 태양 좀 보세요, 태양. 아, 여기는 노면에 없어요. 파랗게 신호등을 표시해 주는 게 없어요. 아쉬워요. 자, 신호 잘 봐요. 좌회전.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될 걸까요? 좌회전 신호 떨어졌고. 아, 여기 너무 복잡해요. 여기 도로가 엄청 복잡해요. 저쪽이 빨간불, 아, 이쪽도 빨간불. 어우, 어우, 번호판 찍히면 안 돼서 밑으로 내렸어요. 어우, 공사 엄청나게 하시네. 어우, 막 싱싱싱 달려요. 어우, 홈플러스다. <laughs> 빨간 차다. <laughs> 인생이 참 즐겁습니다. 인생이 즐거운 이유는 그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있는 듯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이하지 않는 역사, 그리고 항상 새로워지는 역사, 그리고 뭔가 타산지석으로 삼을 수 있는 역사, 이런 역사 저런 역사들이 이제 미래의 세계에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도는 어떤 모습일까? 어떤 삶의 이정표들이 생길까? 많은 생각들을 해봅니다. 파란불 맞죠? 아.
그러나 항상 저는 그건 믿어요. 사필귀정, 사필귀정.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위기에 강한 민족이고 위기가 왔을 때 기회로 만드는 민족이고 그리고 오판을 할 때도 시간을 두면서 바라보다가 또 정의로 돌아서고 뭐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저는 큰 흐름은 믿어요. 사필귀정 요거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들은 흐리멍텅한 것이 아니라 시간이 가고 치유가 되고 그리고 역사의 그 휘모리 장단 속에서 정결하고 정화한 모습으로 햇살 가득한 모습으로 그렇게 뽀송뽀송한 기분 좋은 상태의 모습으로 그렇게 변화되어 갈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항상 저는 그 얘기를 해요. 긍정적인 마인드로 함께 가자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저는 여기 보면은 철쭉꽃이 피기 시작해요. 여기 남부지방이에요. 아시죠? 남부지방 아시죠? 제가 남부지방에 있어요. 야자수 가끔가다 보여드려요. 철쭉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아, 철쭉꽃이에요. 보세요. 예쁘죠? 자, 철쭉꽃 하나 보여드렸고 이제 여러분들은 동백꽃의 아름다움 속으로 빠져드실 거예요. 정말이에요. 근데 와, 동백꽃이 그 송이송이를 쉬어보면은 제가 운동하는 그 거리에서 수만 개의 동백꽃 봉오리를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건 동백꽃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 볼수록 신비롭고 그리고 이 동백꽃은 겨울 동안에 예쁘게 찬란하게 홀연히 피어나잖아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동백꽃이. 와. 그리고 남부지방이 갖고 있는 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빨간 나무가 있어요. 와. 그래서 저는 이 길을 참 좋아합니다. 아그 꼬맹이 또 만났어. 아그 잘 지냈어. <laughs> 아, 신나 신나. 이거 조경하시는 분들 노고는 정말 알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어디보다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게 만드시는 거 쉽지 않은데 너무나도 잘하셨어요. 요거 동백꽃 맞아요. 자, 여기는 응달이 있어서 꽃이 피지 않았어요. 자, 이제 봉우리들 보세요. 이게 동백꽃이에요. 동백꽃이 꽃망울이 지금 이렇게 볼고래한 것들이 보여요. 아, 예뻐. 자, 여기는, 아, 여기 한 송이 피었다. 동백꽃이에요. 아, 보여요. 보이시죠? 빨리 보세요. 우리 미정이님 보세요. 그대를 위해서 이렇게 햇살 가득한 동백꽃 보여드립니다. 예쁘죠? 햇살 받아서 더 예쁘. 이거 동백꽃이에요. <gasps> 어우, 세상에. 아, 배터리가 다 됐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요. 큰일 났네. 저기 랜드마크까지는 가야 되는데. 배터리가 다 됐다고. 아, 정말. 아, 보조 배터리 껴야 돼요. 아, 정말 보조 배터리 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그럼 무거운데? <laughs> 보조 배터리 끼면 무거워지는데. 15%예요? 와. 50분씩 50분씩 왔다리 갔다리 했더니 다 배터리가 다 됐다라고 이제 이렇게 뜨네요. 와우. 와우. 그래서 지금은 동백꽃이 피기 시작하는 시절이 되었어요. 동백꽃이 피기 시작하는 시절이 되어서 아름다워요. <gasps> 와우. 여기 이제 삼성 건물이 있습니다. 와우. 아, 그래도 햇살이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햇살이 따뜻해요. 아구, 신호를 받느라고 기다리고 있어요. 와, 차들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네요. 이제 점심때쯤 돼가지고 이제 동태따찜, 해물찜 뭐 요런데 차들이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근데 사실은 이제 바깥에 음식이 맛은 있는데 맵고 짜고 달고 막 이러면서 오만 가지 맛을 내서 좋기는 한데 먹으면 살이 쪄요. 그리고 굉장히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중독성이 강해요. 그러니까 비법을 만들어서 버섯전골, 수제 떡갈비, 왕갈비, 오리 해신탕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많이 만드는데 먹으면은 좋긴 하지만 그러나 살이 찐다는 거. 저는 아침에는 찰옥수수, 그리고 따뜻한 우유, 그리고 계란, 찐 계란 요렇게 해서 가벼이 먹고 오트밀 먹고, 그리고 인제 50분, 50분씩 운동하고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잘했다고 스스로 기특하다고 칭찬하면서 가고 있어요. 얼마나 잘했게요? 관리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무를 바라보고 바닥도 바라보면서 가을 정취에 푹 빠져서 가고 있습니다. 와, 다람쥐. <laughs> 조형물 다람쥐 있고요. 아, 동백꽃을 보여드리려면 한참 가야 되는데 아쉽게 아까 한 송이밖에 못 보여드렸어. 양지 바른 곳은 동백꽃이 빨리 피어나고요. 해가 좀 덜 들어오는 데는 이제 꽃봉오리들만 가득하죠. 와, 여기 공사를 많이 하죠. 와, 뭐 다시 또 뚫고 파헤치고 또 다시 메꾸고 계속해서 그래요. 현재 시간 11시 50분이에요? 11시 50분? 아직 12시 안 됐네. 점심때는 아니네요. 그러면 점심때 뭘 먹겠느냐라고 하면은 저는 닭발 좋아해요. <laughs> 매운 닭발. 그래서 양배추하고 당근 위에다가 매운 닭발을 넣는데, 특별히 광양 막걸리를 누린내 잡내를 잡기 위해서 촉촉하게 만들어서 매운 닭발을 그렇게 해서 볶아 놨어요. 그거 먹으면 콜라겐 덩어리인 거 아시죠? 피부에 좋습니다. 그렇게 먹고 그다음에 갖은 반찬과 김하고 이렇게 싸서 먹는데 12곡이에요. 12곡. 밥이 12가지 곡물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걔는 조금 살이 덜 쪄요. 그러니까 곡물이 쌀 위주 뭐 요런 쪽이 아니라 12개의 온갖 땅에서 나오는 좋은 것들을 그렇게 해서 사가지고 밥을 해서 먹으면은 이게 밥인지 떡인지 <laughs> 이게 밥이라고 할 수도 없고 떡이라고 할 수도 없는 묘한 경계선상에 있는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먹고 나면 든든해요. 이유가 뭐냐? 다양한 것이 아주 맛깔스럽게 밥만 맛있어도 뭐 다른 거는 이해되시죠? 어머나 세상에 알리가 오는구나. 알리가 와서 공연을 하네요. 가창력 있는 가수인데.
자, 동백꽃은 한 송이밖에 못 보여드렸는데 너무 아쉽네요. 나중에 예쁜 거 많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랜드마크 여기까지 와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름 꼈다라고 하는데 괜찮은 날씨예요. 자, 맞점 하세요. 감사해요. 들어가세요. 하트. 크.